안녕하세요, 하비쿠키입니다. 자, 오늘은 어, 낚싯대 그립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각자 전부 다 손 크기가 다르고 힘도 다르고 그리고 사용하는 장비들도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어, 그립법들을 기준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 자신의 상태에 맞게 어, 그렇게 조금씩 변형해 갖고 사용하시면 어, 굉장히 낚시가 편해지실 거예요. 자, 일단은 제가 가장, 제가 가진 장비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장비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 스펙은 어, 라이트, 그리고 medium light, medium, medium heavy, extra heavy 이렇게 다섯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자, 일단 그립법 같은 경우는 캐스팅 할 때랑 액션 줄 때랑 이렇게 두 개로 좀 나눠서 생각하시는 게 좋은데, 어, 제가 그렇게 나눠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라이트나 미디움 라이트처럼 이렇게 라이트한 장비를 다루실 때는 캐스팅 할 때는 one finger, 그러니까 손가락에 하나가 걸리는 이런 one finger 그립 내지 two finger 그립을 사용하시면 좋은데, 어, 스피닝 장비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캐스팅할 때 one finger로 하게 되면은 어, 이 앞에 받쳐주는 손가락이 없죠. 그래서 낚싯대가 앞으로 밀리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two finger를 사용하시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예, 근데 요거는 어, 각자 개인 성향에 따른 거니까 어, 일단은 저는 two finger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 손이 좀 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three finger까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베이트 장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라이트한 장비, 지금 이 세팅이 라이트 세팅이거든요. 어, 라이트 때인데 저는 일단 캐스팅 할 때는 굉장히 근거리에 그리고 굉장히 섬세하게 이런 캐스팅, 그 다음에 또 굉장히 자주 손목을 써서 캐스팅을 자주 할 때는 one finger 그립을 씁니다. One finger 그립을 써서 이렇게 가벼운 캐스팅을 하고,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나서는 two finger 그립으로 옮겨 잡아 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자, 이게 라이트한 장비이지만 어, 무게중심이 이쪽에 앞쪽에 어, 무게중심이 이렇게 약간 앞쪽에 잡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앞으로 갈수록 예, 좀 낚싯대를 좀 가볍게 휘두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어, 가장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되는 미디움 스펙입니다. 미디움 스펙은 어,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미디움에서 하는 낚시들은 거의 대부분 어, 저는 two finger 그립으로 사용하면 좋다고 보거든요. 캐스팅도 그렇고 어, 그냥 평범하게 낚시할 때도 two finger로 유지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어, 물론 이 낚싯대 같은 경우는 육백십 사이즈라서 어, 조금 길어가지고 무게중심이 좀 앞으로 쏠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쓰리 그립을 사용할 때도 있는데, 어, 일단은 two finger 그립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 어, 다만 어, spinnerbait나 crankbait 같이 이렇게 retrieve를 할 때 부하가 많이, 그렇게 저항이 많이 생기는 루어들을 사용할 때는 two finger보다는 retrieve 할 때만 쓰리 핑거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게 부하가 많이 걸리면 two finger로 하면은 이렇게 좀 많이 당기거든요. 그래서 쓰리 그립으로 좀 이렇게 받쳐주는 거죠. 앞쪽을 손가락을 뻗어가지고 어, 이러면 훨씬 더 쉽게 낚시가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은 미디움 헤비 스펙입니다. 어, 미디움 헤비 스펙 같은 경우는 캐스팅을 할 때는 two finger로 캐스팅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고, 어, 봉, 이제 낚시 액션을 줄 때는 three finger, three finger로 잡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어, 아무래도 이제 미디움 헤비 정도 스펙이 되다 보면은 어, 무게, 낚싯대 자체가 좀 두껍고 무겁기 때문에 앞쪽으로 무게가 좀 쏠리는 그런 경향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리 그립으로 잡아주시고 낚시를 하시면은 어, 훨씬 더 손목에 부담도 덜 가고 어, 좀 더 기민하고 섬세하게 액션을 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 다음은 엑스트라 헤비입니다. 어, 헤비 때, 어, 엑스트라 헤비지만 헤비 때 이상부터 생각하시면 될 거라고 봐요. 어, 이렇게 헤비 때 이상부터는 어, 캐스팅 할 때도 마찬가지고 낚시를 하실 때도 쓰리 핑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낚싯대도 무겁고 그러다 보니까 던지는 루어의 무게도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 근데 이런 거를 one finger나 two finger 정도로 던지면 어, 사실 좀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된단 말이죠. 이래갖고 낚시를 한 다섯 시간 정도 하고 나면은 여기가 굉장히 아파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리 핑거로 캐스팅을 자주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어, 조금 좋은 점이 어, 쓰리 핑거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손목을 좀 덜 쓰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앞으로 이렇게 밀어치는, 이렇게 밀어치면서 오히려 캐, 오히려 캐스팅 비거리가 더 많이 나오는 그런 가능성도 있고, 어, 굉장히 손목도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빡세잖아요. 이 빡센 거를 뭐 one finger나 two finger로 낚시를 하시면 어, 좀 손에 부담이 많이 갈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어, 개개인마다 각자 굉장히 힘이 세신 분도 있고 손이 엄청나게 크신 분들도 있죠. 예, 그렇지만 어, 기본적으로 어, 평범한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예, 쓰리 핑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쓰리 핑거로 잡아도 부담이에요. <laughs> 사실 제가 손이 엄청나게 작기 때문에 보통 쓰리 핑거로 잡으면 여기까지는 이제 손이 나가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어, 저는 어, 손이 굉장히 작아서 쓰리 핑거로 잡아도 엑스트라 헤비부터는 어, <laughs> 힘들다. 어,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무게중심도 보면은 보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 앞, 앞으로 쏠리거든요. 어, 제가 추천드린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어, 일본의 무라타 하지메라는 그 명인분이 계시죠. 그분 영상을 보면 어, 캐스팅 할 때 one finger gripper <laughs> 사용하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two finger로 하는 걸 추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사실 이건 개개인마다 각자 다 다른 것 같아요. 어, 사실 좀 섬세하고 이렇게 손목을 많이 쓰는 그런 낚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one finger 그립이 어, 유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굉장히 기민하고 손목도 많이 사용할 수 있고 좋거든요. 근데 어, 낚싯대가 무거워지고 채비도 무겁게 되면은 one finger 그립으로 하기에는 조금 좀 손에 부담이 가는 경우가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two finger 내지 three, three finger로도 캐스팅을 해도 된다. 예, 요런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어, 사람마다 손 크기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저처럼 좀 특이 케이스가 있죠. 제 손이 어, 웬만한 여자들 손보다 작아요. 어, 우리 엄마 손보다 제가 조금 작은데 <laughs> 어, 그래서 one finger 그립으로 하게 되면 이 서밍하는 게 불편해요. 이렇게 손가락을 억지로 꺾어 가지고 여기까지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파지를 하면은 이런 느낌이 되는데, 어, 이렇게 되면 제가 하는 서밍 방법에는 조금 적합하지가 않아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two finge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각자 손에 맞춰서 그리고 각자 힘에 맞춰서 이렇게 그립법을 선택하시면 좋고, 일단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를 기준 삼아 가지고 본인에 맞게 조금씩 변형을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이렇게 그립법을 갑자기 말씀드린 이유가 어, 제가 오늘 영상을 두 개를 찍을 거고, 어, 이 지금 이 시간 이후에 이제 촬영하는 내용물은 예, 다음 주에 어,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어, 그게 이제 서밍에 대한 어, 그런 영상인데, 어, 제가 서밍 스타일을 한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릴 건데, 어, 그 스타일에 따라서 one finger 그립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손이 작으신 분들은. 어, 그래서 이렇게 먼저 그립법에 대해서 촬영을 하는 거고요. 어, 지금 바로 어, 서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비쿠키였습니다. 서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캐스팅하고 어, 루어가 착수하는 걸 안 봤어요. 보지 않았지만 예, 백래시는 발생하지 않았죠.
고기 잡을 자신 없으니까 이런 거 막 설명하고 뭐 하고 이런 거만 한 거 아이가 없이.
무슨 소리야? 지금 내 무시하나 지금. 어? <laughs> 막 바로 잡아볼까? 삼십 분이면 배스 한 마리 잡고 밥 한 끼 묵고 어, 화장실도 갔다 온다. 오케이, 바로 내 말이 맞지? <laughs> 왔다 왔다. 그만하고 가기는 뭘 가. 오, 힘 쓴다 힘 쓴다. 오, <laughs> 봐라, 이 고기가 이리 나오는데 집에 왜 가냐?